클레버티비.
짜란! 안녕하세요. 톡톡 튀는 비타민 나예요. 오늘은 제가 기다리고 기다렸던 이벤트 당첨자 발표를 하려고 왔어요. 와! 그럼 주인공은 누가 될지 바로 시작해볼까요? 빠밤! 자, 첫 번째 당첨자는 바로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리냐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그 다음 두 번째 당첨자는 수채님입니다. 축하 축하! 그리고 벌써 마지막 당첨자예요. 세 번째 당첨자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낑리님입니다. 모두 축하드려요. 당첨자분들은 여기 아래 주소로 오셔서 이름, 주소, 전화번호를 적어주세요. 그럼 세 분에게 꼬블리 귀요미 꾸시를 선물로 슝슝 날아갈 거예요. 잠깐만요. 이렇게 끝이 아니죠. 바로 어린이날 BIG 이벤트 클레버TV 꾸시 이벤트 기다리고 있어요. 와! 이벤트 참여 방법 알려드릴게요. 클레버TV로 5행시를 지어서 바로 밑에 댓글로 마구마구 남겨주세요. 그 중에서 10명을 뽑아서 선물을 드린답니다. 클레버TV 카카오 스토리와 페이스북에도 많이 놀러와 주시고요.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마구마구 눌러주세요. 그러면 안녕!
사랑해 친구야, 너만의 비타민, 너만의 비타민, 너만의 비타민. 나야, 널 위한 선물. 힘이 들어 지칠 때 위로가 돼줄 너의.